안녕하세요. 돌봄 반려견 훈련사 정재원입니다. 인형 같은 포메라니안, 말이 안 나오게 귀여운 외모에 한번 놀라고 말도 안 나오는 성격에 한 번 더 놀라게 되는 견종입니다. 작은 손뭉치가 종종종 걸어다니는 걸 보면 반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런데 곧 이 손뭉치가 집안 구석구석 굴러다니게 될 거예요. 이중모를 가진 포메라니안은 소형견 중에 손꼽히게 털이 많이 빠지는 편이거든요. 포메라니안은 정말 다양한 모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색은 자라면서 색이 변하는 경우도 있어요. 다양한 색의 털을 깎지 않은 풀코트로 길러도 예쁘고 미용을 통해서 여러가지 매력을 뽐낼 수 있지만 클리퍼로 짧게 깎는 건 추천하지 않습니다. 클리퍼로 짧게 깎게 되면 피부병이나 탈모증에 걸린 것처럼 털이 잘 안 자라거나 듬성듬성 자라게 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이는 포메라니안뿐만 아니라 이중모를 가진 견종들에게 종종 나타나는 증상인데 알로페시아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이 증상의 원인이 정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지만 클리퍼로 미용한 경우 걸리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클리퍼 증후군이라고도 부릅니다. 여름철에 더울까봐 털을 짧게 밀어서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털을 짧게 민다고 시원해하지도 않아요. 모든 견종이 마찬가지겠지만 견종별 성격이 딱 이렇다 하고 정의할 수는 없습니다. 가지고 태어나는 성격도 조금씩 다르고 자라는 환경이나 보호자의 교육에 따라서도 다양한 성격을 가질 수 있거든요. 그래도 어느 정도 견종이 가지는 기본 성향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를 잘 이해하고 보호자의 성향과 맞는 견종을 키우는 게 서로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우선 포메라니안은 덩치에 비해서 활동성이 좋고 활발한 편입니다. 작은 손뭉치 같은 게 뻘뻘뻘 다니는 걸 보면 정말 매력적이죠. 그리고 배변 훈련이 다른 견종보다 쉽고 빠른 편입니다. 똑똑하기로 유명한 푸들만큼 화장실을 빠르게 배우는 편이며 심지어는 배변 훈련을 따로 하지 않았는데도 본능적으로 화장실을 잘 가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포메라니안은 소형견 중에서는 손꼽히게 독립성이 있고 의존도가 낮은 견종입니다. 보호자의 감정을 계속 신경 쓰고 그 감정 속에 사는 푸들과는 다르게 자신의 감정을 중요시 생각하며 자기 주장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요구적인 성격이 되기 쉬워요. 그렇게 되면 요구적인 행동이나 요구성 짖음이 많아지게 됩니다. 대신 분리불안 교육을 따로 하지 않아도 분리불안이 쉽게 생기지는 않는데요. 하지만 작고 귀여운 외모 때문에 보호자의 과잉보호 속에 키워지면 의존적인 성격이 형성되기도 합니다. 그렇게 되면 분리불안도 자연스럽게 생기게 되고요.
그리고 포메라니안이라고 하면 조금은 예민하고 앙칼진 성격으로도 유명하죠. 낯선 사람뿐만 아니라 덩치가 큰 강아지에게도 겁없이 덤비는 모습도 쉽게 볼 수 있고요. 이를 보고 스피츠 그룹의 혈통 때문에 스스로 덩치가 큰 줄 알아서 그렇다는 말이 있는데요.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물론 제가 포메라니안에게 직접 물어본 건 아니라서 이 또한 확실한 건 아니지만 포메라니안은 스스로 작고 약한 걸 알기 때문에 더 강한 방어 기제가 작동해서 조금 더 앙칼지게 짖고 덤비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의 사회화 훈련이 정말 중요해요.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포메라니안은 야생성이 높은 스피츠 그룹이라서 어려서부터 사회성을 길러놓지 않으면 배타적인 성격이 되기 쉬운데요. 작고 귀여운 외모에 힘도 약해서 물리게 되더라도 큰 부상으로 이어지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보호자님들이 계실 거예요. 앙앙거리는 걸 보고 애교로 보는 경우도 있고요. 하지만 데미지가 없더라도 공격성을 보이는 건 분명 문제가 있는 거예요. 또 그 행동이 나오기까지 강아지는 큰 불안과 스트레스를 받았을 거고요. 그 스트레스와 불안에 의한 결과로 나오는 게 공격성입니다. 우리는 반려견과 20여 년을 함께 살아가게 되는데요. 사회성을 길러놓지 않으면 그 기간 동안 강아지는 쉽게 불안함을 느끼고 스트레스의 세상 속에 살게 될 수도 있습니다. 반면 꾸준한 사회화 교육을 해주게 되면 강아지는 행복한 세상 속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겁니다. 포메라니안은 작고 약하지만 세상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혹시나 문제 상황이 생기면 보호자가 지켜준다는 걸 가르쳐주는 거죠. 남들에게 재주를 뽐내기 위해서 교육을 하는 게 아니라 내 반려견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교육을 하는 겁니다. 어떤 견종을 키우든 마찬가지겠지만 견종의 외모뿐만 아니라 기본적인 특성을 이해하고 키우는 것이 행복한 반려생활을 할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하나의 생명체를 키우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강아지도 생각이 있고 감정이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만 자라주지는 않을 거예요. 평화롭고 아름다운 반려생활을 위해서는 꾸준한 교육이 꼭 필요합니다. 그럼 이해와 교육으로 아름다운 반려생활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